친구들 안녕. 오늘은 바닷가에 나왔어요. 바닷가에서 우리 친구들에게 보여줄 율동 영상을 찍으러 나왔답니다. 오늘 이렇게 시원한 바다도 담고 우리 친구들에게 재밌는 율동도 담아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뮤직 큐! 손 모으고 다리 떨면서 옆에 손 모으고 옆에 하나 둘 털어주기 하나 둘 앞으로 하나 둘 팔아주기 하나 둘 쫄로 쫄로 어디가 있나?
똘망똘망 초롱초롱 눈동자 삐죽머리 나는 탱구 탱탱탱 멀리 보도 끝내주는 내 모습에 반하지 않을 수가 없을 걸. 둘도 없고 셋도 없는 내 파트너 울라 울라 울라라랄라 숑숑숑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 사이 그래도 돌아서면 생각나.
친구들 어디 있어요? 하나 둘 점프 점프 하나 둘 점프 점프 하나 둘
날 천재라고 불러줘. 난 최고라고 불러줘. 강하고 화려한 나의 부메랑 탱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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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탱구 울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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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라숑 놀라지마 묻지마 떴다 탱구 같이 떴다 울라숑.
하나 둘 하나 둘 털어주기 하나 둘 코코 보고 어디 있어? 둘
우와 장하다 탱구 훌륭하다 울라숑.
변신
내 이름 탱구 아, 예. 내 이름은 울라숑.
울라숑. 친구들, 라바 선생님과 함께 신나는 울라숑 율동 잘 했나요? 우리 친구들도 빨리 이렇게 밖에서 자유롭게 만나서 놀고 싶죠? 우리 친구들 앞으로 하루빨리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우리 건강하게 손 잘 씻고 마스크 잘 끼고 우리 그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라바 선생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. 안녕!